자, 오엑스 판례입니다. 자, 일 번 판례. 자, 불법 영득의사 없이 자동차를 일시 사용하면 무슨 죄가 됩니까? 자, 각론에 나오는 판례입니다. 자동차 일시 사용 밑줄. 자, 이 부분은 자동차 등 불법 사용죄가 됩니다. 물론 이 죄가 되려면 영득의사 없어야 됩니다. 영득의사가 있으면 절도가 되는 거예요. 자, 자동차 불법 사용이 되는데 자동차는 그냥 움직입니까? 유류 소비가 되죠. 그때 유류 소비 동그라미. 이 부분은 자동차를 사용하려면 필연적으로 부수되는 결과물이다. 즉 불가불적 수반행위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유류 소비는 이 주된 범죄에 해당되는 자동차 불법 사용죄에 흡수가 됩니다. 흡수가 되고 이 부분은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류 소비는 별도로 절도죄로 논하지 않는다. 죄는 자동차 불법 사용죄 일죄가 될 뿐이다. 이런 말입니다. 자, 이 번 판례. 피고인의 협박 사실 행위가 피고인에게 인정된 상해 사실과 상해 밑줄 그을게요. 상해 사실과 같은 시간대 같은 장소에서 동일한 피해자에 가해졌을 때는 요때 요 협박은 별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요 상해죄에 흡수가 됩니다. 흡수가 되어서 별도로 협박죄가 되지를 않고 상해죄 일죄가 될 뿐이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밑에 판례. 감금 나왔죠? 자, 그 밑에 공갈죄 나왔죠? 밑줄 그으세요. 자, 감금할 때에 좋은 말로 하지 않잖아요. 그쵸? 어, 이때 협박이 수반되는데, 협박이 수반될 때에 그 협박을 따로 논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금죄에 흡수시킨다는 거예요. 흡수가 시켜서 이 협박죄는 별도로 논하지 않고 감금죄 일죄만 될 뿐이다. 이런 말입니다. 자, 공갈죄의 행위 태양은 폭행 또는 협박입니다. 그래서 이 공갈할 때는 폭행 협박이 수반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협박은 공갈죄의 부분에서 따로 논하지를 않는다. 흡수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밑에 판례. 강도가 상해를 입혔는데 강추에는 이르지 못하고 그 자리에 환급불능 상태에 피해, 빠진 피해자를 간음한 경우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강도가 상해 입혔잖아요. 사, 강도가 상해를 입히고 강도가 지금 간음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강도가 상해, 강도가 간음이기 때문에 강도 상해죄, 강도 강간죄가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근데 요 강도는 재물강취에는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강도는 미수란 말이죠.
그렇죠? 즉 강도 미수가 상해를 입혔고 입혔다 했잖아요. 강도가 사, 강도 미수가 상해를 입혔고 강도 미수가 강간한 거예요. 자, 그랬다면 자, 요때 강도 상해죄, 요 강도 상해 점점 찍었죠? 요 점점, 여기 점점 찍었습니다. 각론에서 배우겠지만 요 강도는요, 요 강도는 기수미수 불문입니다. 요 강, 여기도 강도 강간죄 할 때 요 강도도 기수미수 불문입니다. 즉 기수에 이르는 자든 미수에 그친 자든 상해가 되면, 강간이 되면 강도 상해죄, 강도 강간죄 각각 기수가 됩니다. 그쵸? 각 각론에서 그렇게 배우죠. 따라서 요때 요 미수는, 미수는 따로 빼어서 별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요 강도, 요 강도 자체가 기수미수 불문이기 때문에 따라서 요 미수는 이 죄에 흡수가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별도로 논하지 않고 강도상해죄, 강도강간죄 일죄만 될 뿐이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뭐 굳이 필기를 안 해도 되겠지만 요 강도 강도 했죠? 이 부분은 기수, 미수, 불문 이렇게 필기만 해두시면 돼요. 각론에서 다 배웁니다. 자, 그 밑에 판례, 반란의 진행 과정에서 그랬어요. 반란의 진행 과정이란 말은 반란죄가 됐습니다. 반란죄. 자, 그의 수반에서 일어나는 죄들이 있거든요. 자, 그것이 개, 지휘, 계엄, 지휘, 관계, 엄, 지역 수소 이탈, 지휘관, 지휘관이네요. 지휘관, 지휘관이죠. 지휘관, 계엄 지역, 수소 이탈, 수소 이탈이 있습니다. 수소 이탈이 뭔가요? 자기 진영을 지키지 않고 이탈했다는 거예요. 탈영이나 마찬가지죠. 불법 진퇴는 뭐죠? 상관의 명이 있을 때 진격하거나 퇴격해야 되잖아요. 근데 불법이란 말은 상관의 명령도 없는데 자기 멋대로 진격 퇴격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반란 과정에서 일어나는 요 수소 이탈과 불법 진퇴는 이 부분은 별도로 논하는 것이 아니라 요 반란죄, 요 반란죄에 흡수가 되고 따로 논하지 않는다 이런 말입니다. 왜냐하면 반란죄의 수반에서 발생하는 죄니까. 그러니까 반란이 뭐야? 상관의 명령을 어기고 어, 폭동 일으키는 거잖아요. 그렇죠? 반란을 일으키는 거잖아요. 예, 그게 이제 요 수소 이탈, 불법 진퇴가 이제 수반되는 거죠. 반란 과정에서. 자, 그 밑에 타문서, 사문서 위조가 있습니다. 사문서 위조가 되려면, 자, 여기 문서, 문서잖아요. 문서에 에, 뭐 허위 내용을 막 적겠죠. 그렇죠? 막 문서 내용을 위조, 위변조 하잖아요. 마지막에 뭐가 들어갑니까? 마지막에 인장이 들어가요. 인장. 인장이 들어가야지 문서가 완성되는 거죠. 따라서 사문서 위조한다는 부분에는 인장 위조가 반드시 들어가야지 위조 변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인장 위조는 인장 위조 자체가 인장 위조가 되기도 하지만 사문서를 위조할 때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흡수가 되고 말아요. 그래서 사문서 위조 일죄가 되는 것이지 별도로 인장 위조죄는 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부 다 각론에서 나오는 판례들입니다. 우리 각론책 가면 신용카드 부정사용죄가 있는데요. 이 카드 사용이라고 하는 것은 카드를 제시하고 서명하고 교부하는 이 절차, 이 절차가 아, 이루어진 것이 사용입니다. 사용. 사용. 자, 아, 단순히 이 제시만 갖고는 사용이라 그러지 않아요. 요 세 가지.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세 가지가 합쳐진 것이 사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위 이 서명 교부가 별도로 이 부분이죠. 서명이죠. 서명, 서명이나 교부가, 자, 서명이나 교부가 별도로 그 자체로 봤을 때 사문서 위조 또는 행사죄가 된다 할지라도, 할지라도 요 사문서 위조 동행사죄는 무슨 죄? 그쵸? 요 사, 신용카드 부정사용죄, 요 사용있죠? 사용? 요 사용있죠? 요 사용죄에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사문서 위조 동행사는 여기에 흡수가 되고 만다. 그래서 이거 일죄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밑에 자, 음주운전 하잖아요. 음주운전 하다가 사람을 치면 위험운전 치사상죄라는 죄가 되는데 그게 특가법에 있습니다. 특가법에. 특가법에 요런 죄가 있다 이거예요. 자, 요 죄는 어, 형법 업무상 과실 치사상죄의 특별규정이야. 특별규정. 특별규정이라서 어, 이, 이 만약 음주운전하다가 사람을 치면 형법상의 업무상 과실 치사상죄가 되는 게 아니라 그 특별법에 해당되는 특가법 위험운전 치사상죄가 됩니다. 자, 따라서 그 죄가 성립할 때 차 운전자가 형법 제이백육십팔 조의 죄를 범한 것을 내용으로 하는 이 교통사고 처리특례법이 있어요. 요 죄는 이 죄, 요 특가법죄에 흡수가 된다. 흡수. 여기 이렇게 흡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이 죄는 여기 흡수, 이 죄는 뭐다? 특가법상의 위험운전치상죄에 흡수가 된다는 겁니다. 별도로 이 죄는 성립하지 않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밑에 판례는 최신 판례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가 허위 화재 신고를 하잖아요. 그러면 경찰관이 달려오고 소방관이 달려옵니다. 출동하죠. 출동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무슨 죄가 되겠습니까? 허위 화재 신고하면? 그때는 거짓 신고했다고 해서 경범죄 처벌법 위반죄도 되고, 어, 허위 신고했기 때문에, 그래서 공무원들이 출동했기 때문에 위계에 의한 공직방도 돼요. 그러면 죄가 두 개 가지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한 가지만 되겠습니까? 라는 얘기죠. 한 가지만 돼요. 그래서 밑에 가보면 당연히 경범죄처벌법 허, 거짓 허위 신고 행위가 원인이 되어서 경찰관들이 출동하게 한 상태가 된 것이죠. 그렇죠? 그랬다면 위계에 따른 공직방이 된다. 이와 같이 경범죄처벌법 허, 거짓 신고가 위계의 수단, 방법, 태양의 하나가 된 겁니다. 하나가 되었다면 그때는 요 본죄 일죄만 될 뿐이지, 요것만 될 뿐이지 별도로 경범죄처벌법 위반죄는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상경하면 틀려요. 그렇게 정리해 두셔야 돼요. 이거 체크하세요. 아직 최신 판례라서 출제가 되진 않았지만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허위 화재 신고로 경찰관, 소방관들이 출동하면 어, 이론상 봤을 때는 거짓 신고가 있기 때문에 경범죄 처벌법도 되고 위계에 따른 공직방도 되지만, 되지만 아, 이때는 위계에 따른 공직방만 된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어요. 경범죄 처벌법은 여기에 흡수가 된다. 다음, 유수품에 대해서 수입 면허 없이 수입함으로써 관세를 포탈하잖아요. 이 관세 포탈입니다. 그때 면허 없이 수입할 때 이 죄는 여기에 흡수가 돼요. 흡수가 되어서 관세 포탈죄 일죄만 되고 따로 이 죄는 논하지 않는다. 이런 말입니다. 전부 다 관세 포탈하려고 다 수입하는 거 아니에요? 면허 없이? 라고 했을 때 이 죄만 될 뿐이다. 따로 무면허 수입죄는 되지 않는다. 자, 향정신성 의약품 수수죄가 될 때, 이 수수죄입니다. 수수죄가 될 때 당연히 수반되는 것이 있습니다. 소지인데 당연히 수반되는 소지는 여기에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수수죄 일죄만 됩니다. 마약을 매매하잖아요. 그럼 매매죄가 됩니다. 되는데 그 소지가 일시적 소지입니다. 일시적 소지가 되면 이 매매죄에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따로 이 소지 자체를 벌하지 않고 매매죄 일죄만 될 뿐이다. 이런 말이죠.
제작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동 음란물 등을 제작하면 요 제작죄만 될 뿐이다 하는 거죠. 이때 소지는, 소지는 불가불적 수반행위라서 요때에 제작죄 일죄만 될 뿐이다 하는 것이고, 수인이 각자 자금을 각출해서 향정신성 의약품을 매수했죠. 그럼 매수죄가 됩니다. 일단은요. 되는데 이때 이들 각출한 금액에 상응하는 의약품을 분배하기로 공모하고 매매하고 이를 각자의 비용으로 상응한 금액에 분배했죠. 분배했죠. 요때 매매하고 분배받은 것, 그 분배받은 부분, 요 분배받은 부분은 요 매매죄의 매수, 매매, 매수죄에 흡수가 되어서 요죄 일죄만 될 뿐이다 이거죠. 어차피 그 의약품을 샀으면 자기가 가져갈 거 아니에요. 가져가는 부분은 어, 당연한 수, 수반이기 때문에 별도로 분배받았다고 해서 이 분배받은 것 자체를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매매했다면 그 매매죄 일죄만 될 뿐이다 이런 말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불가불적 수반행위가 되지 않고 별도의 죄가 되는 판례를 좀 보도록 합니다. 자, 일 번 판례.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을 제작하면 제작죄가 되죠. 자, 그런데 그 제작에 수반된 소지행위를 벗어나서 별도의 소지행위를 개시했다면 별도 소지 세모 칠게요. 자, 그때는 어, 제작죄에 흡수되는 것이 아니라 별도 소지죄로 처벌됩니다. 그래서 경합범이 되죠. 자, 이 번 판례. 대마를 매입하면 매입죄가 되겠죠. 자, 그 대마를 처분하지 않고 계속 소지하고 다닙니다. 자, 일시적 소지가 아니고 계속 소지입니다. 일시 소지이면 흡수가 될 텐데 계속 소지라면 흡수되지 않고 별도로 소지죄로 처벌받습니다. 그래서 밑에 매매죄와 달리 소지죄가 되고 경합범이 돼버리죠. 이때 계속 소지라는 말의 의미는 자, 밑에 보세요. 이틀 이상 소지했다는 겁니다. 이틀 이상 세모 칠게요. 하의 주머니에 넣고 다님으로써 소지했을 때 그때 별도로 소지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앞에 매입 밑줄 그으시고, 그러니까 매입죄 하나, 소지죄 하나 경합범이 됩니다. 그래서 끊을게요. 자, 같은 얘기입니다. 여기서 출제가 되든 여기서 출제가 되든, 근데 이 판례는 여기서 출제가 좀 더 많이 됐어요. 다음 판례. 수수하면 수수죄가 되죠. 자, 이것도 소지인데 어떤 소지다? 일시소지가 아니라 장소를 이동한 소지입니다. 그랬을 때 별도로 소지죄가 됩니다. 자, 그 밑에도 향정신성 의약품을 매수하면 매수죄가 되겠죠. 자, 그 죄 외에 별도로 소, 수수인데요. 이 수수가 일시소지가 아니라 공범자 사이에 세모 칠게요. 그중 일부를 수수한 경우라면 이 부분도 이 수수죄를 별도로 처벌합니다.
좀 더 읽어볼까요? 그 약정에 따라 이를 수수하는 경우같이 불가불적 관계에 있는 것이라거나 수반되는 필연적 결과로서 일시적인 것에 해당하, 일시적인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평가되지 않는다 했잖아요. 않는다면 별도로 뭐다? 별도로 어, 수수죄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판례도 같이 보셔야 돼요. 어, 만약에 이 공범자끼리의 수수가 밑에 보면 어, 불가불적 관계 밑줄, 그리고 매매에 수반되는 필연적 결과로서 일시적으로 행해졌다면 그때는 이것도 뭐가 된다? 불가벌적 수반행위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이 부분도 같이 봐두세요. 이 부분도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동그라미 칠게요. 자, 이 판례는 뭐다? 이 가운데 동그라미 친 부분도 출제가 됐지만 이 부분 빼고 이 자체만 놓고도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각각, 각각 알아두셔야 돼요. 다음, 필로폰을 수입했다면 수입죄 하나 되겠죠. 자, 이것도 소지인데 어떤 소지다? 일시소지가 아니라 수사기관에 제공할 목적, 수사기관 세모 칠게요. 제공할 목적으로 소지한 것은 이 필로폰 수입과는 다른 소지잖아요. 다른 목적의 소지이기 때문에 이 수입죄에 흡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별도로 소지죄라고 처벌도 받습니다. 자, 육 번부터가 이제 출제가 많이 되는 판례들인데, 자, 강간죄, 강도죄의 수단이 되었다. 뭐가요? 감금이. 그러면 수반, 수단이라는 말을 썼지만 그럼 수단이면 다 흡수가 됩니까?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강간이나 강도할 때 언제나 늘 항상 감금이 수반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때는 흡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감금이라고 따로 떼어내서 별죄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행위가 한 개였기 때문에 상상적이다, 이런 말이죠. 즉 감금 자체가, 감금 자체가 강간의 착수, 강도의 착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어, 그 자체가 착수가 될 수가 있다는 말이 행위가 한 개다, 이 뜻입니다. 자, 다음 사문서 위조 동행사가 될 때 우리 앞에서 신용카드 부정사용죄는 흡수가 됐지만 조세범 처벌법일 땐 좀 다릅니다. 조세범 처벌법 밑줄 그시고 수단 밑줄, 수단이라 했을 때 마치 사문서 위조 동행사가 여기 흡수될 것 같아 보이지만 이건 완전 다른 죄잖아요. 그렇죠? 형법상의 죄도 아니고 어, 형법상 그 외에 다른 별도의 죄이기 때문에 보호법도 많이 달라요. 그래서 수단이라고 해서 다 흡수되는 것은 아니다. 이것은 흡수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무수히 많이 출제가 된 판례죠. 업무방해죄 나와 있습니다. 역시 수단이네요. 뭐가요? 폭행. 폭행이 업무방해죄 수단이 되었다면 이 폭행 흡수가 될까라는 겁니다. 안 되죠. 왜냐하면 업무방해죄 행위태양에는 폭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뭐 허위사실 유포, 위계, 위력, 크게 수단이지 폭행은 여기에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설령 수단이 되었다 하더라도, 큰 이 사건에서 그렇겠죠. 하더라도 이건 흡수가 되지를 않는다 이 뜻입니다. 자, 도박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갈죄 수단이 되었다. 뭐가요? 도박이. 자, 근데 완전 다른 죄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도박죄와 공갈죄는 구성요건, 보호법이 다르고 뭐 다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도박이 설령 공갈의 수단이 되었다 손치더라도 어, 이것은 흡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각각 죄가 된다 이 뜻입니다. 어, 출제가 된 것, 잘 된 것, 요 구 번, 여기 육 번, 칠, 팔 번 전부 다 수단이죠. 수단이란 말을 썼는데 이때는 흡수가 되지 않고 별도로 죄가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됩니다. 자, 배임수재와 배임죄 완전 다르죠. 달, 달라요. 그래서 별도로 독립된 범죄라고 배우잖아요. 각론에서. 그래서 이 배임수재죄 속에 여기 업무상 배임죄가 흡수되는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파란색으로. 파란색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기죄 또 역시 마찬가지로 업무상 배임죄가 여기 흡수되는 것이 아닙니다. 업무상 배임이는 단순 배임도 마찬가지. 다 뭐다? 플러스, 플러스 경합범이 되는 거예요. 행위가 한 개라면 상경이 되는 거지. 행위가 한 개라면. 행위가 한 개네, 그치? 그럼 상경이지 뭐야. 자, 그 밑에도 활동하는 죄와 옆에 감금하고 상해하는 거, 이런 것들이 각각 별개의 범죄 구성요건을 충족시킨다. 그래서 각각 별죄가 되는 거예요. 별죄가. 그 다음 요 십이 번은 어디서 배우나요? 각론 가면 자세히 배우죠. 각론 가면. 그러니까 절도하고 주거침입. 주거침입과 절도, 이것은 다 뭐다? 경합범이다. 경합범. 흡수되는 관계가 아니다. 별도로 죄가 된다. 다 플러스가 되는 거죠. 이렇게. 각론 가면 다 필기를 해드리, 해드립니다. 그때 참조하시고요. 자, 십삼 번 가보시면 주간에 주거에 침입하려 강간하려고 하였다가 미수에 그침과 동시에 그랬네요. 그치? 하다가 미수에 그쳤대요. 그리고 나서 보복 목적으로 그를 폭행했대요. 보복 목적으로. 그랬을 때 이것은 흡수되는 건 관계가 아니라 죄가 각각 별도로 된다. 그래서 첫 번째, 주거에 침입하여 강간하려고 하다가 미수에 그쳤다는 것이 바로 뭐예요? 주거침입 강간죄가 돼버려요. 이것은 성폭력 처벌법에 나와 있어요. 특례법에 이, 이 죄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복 목적으로 폭행했다는 것은 특가법상의 보복범죄가 돼요.
일단 법률 자체가 틀리잖아요. 특가법 하나는 성폭력 처벌법. 그래서 이 죄는 각각 성립하게 된다. 그래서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어느 하나가 흡수되는 것이 아니라요. 그 다음 이것은 중요한 건 아닌데 검은색 들어보시고 허위보고 회계보고 허위기재죄, 증빙서류 허위기재죄. 예, 그쵸? 조문이 달라요. 법률은 하나지만 이 조문이 각각 따로 있기 때문에 이때는 플러스다. 경합범. 각각 죄가 따로 되기 때문에 경합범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됐죠? 여기까지 하고 정리 잘 해두세요. 다시 한번 정리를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시험이 잘 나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